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다윗이 남긴 마지막 말이다. 이새의 아들의 소리다. 하나님께서 정상에 올리신 자, 야곱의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우신 자, 이스라엘에서 가장 이름난 노래꾼의 소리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해 말씀하셨다. 그분의 말씀이 내 혀를 움직여 나타내셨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신 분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반석이요 산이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산정을 베풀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통치자는 구름 한 점 없는 새벽 하늘 서광 같고 맑은 빗물 머금고 반짝이는 푸른 들판 같다. 나의 통치가 그러했다. 하나님께서 나와 굳은 언약을 맺으시고 분명히 설명해 주셨으며 약속하신 말씀을 다 지켜주셨기 때문이다. 나를 온전히 구원해 주시고 내 소원을 남김없이 이루어 주셨다. 그러나 마귀의 신복들은 뽑힌 가시더미 같다. 손대지 말고 갈퀴나 괭이로 저만치 치워라. 그것들 불에 타 장관을 이루리라. 다윗이 거느린 용사들의 이름은 이러하다. 다그몬 사람 요셉 바세벳은 세 용사의 우두머리였다. 그는 창만 가지고 팔백 명과 맞붙어 하루 만에 그들을 모두 죽였다. 아호아 사람 도도의 아들 엘르아살은 세 용사 가운데 두 번째였다. 그가 다윗과 함께 있을 때 블레셋 사람이 바스담밈에서 그들을 조롱했다. 블레셋 사람들이 전투 태세를 갖추자 이스라엘은 후퇴했다. 그러나 엘르아살은 버티고 서서 지칠 줄 모르고 블레셋 사람을 닥치는 대로 죽였다. 그는 절대로 칼을 놓지 않았다. 그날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다. 그 후에 군대가 다시 엘르아살에게 돌아왔으나 남은 일이라고는 뒤처리를 하는 것뿐이었다. 하겟 사람 아게의 아들 삼마는 세 용사 가운데 셋째였다. 블레셋 사람이 싸우려고 레히에 모였는데 그곳에 팥을 가득 심은 밭이 있었다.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 앞에서 도망쳤으나 삼마는 밭 한가운데 버티고 서서 블레셋 사람을 막아냈고 그들과 싸워 크게 이겼다. 하나님께서 또 한 번 큰 승리를 주셨다. 하루는 추수철에 이 세 용사가 삼십 인과 헤어져 아둘람 굴에 있는 다윗에게 합류했다. 블레셋 사람 한 무리가 이미 르바임 골짜기에 진을 치고 있었다.
다윗이 굴 속에 숨어 있는 동안 블레셋 사람은 베들레헴에 본부를 두고 있었다. 다윗이 갑자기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이 몹시 마시고 싶구나 하고 말했다. 그러자 세 용사가 블레셋 전선을 뚫고 들어가 베들레헴 성문 곁에 있는 우물물을 길러서 다윗에게 가져왔다. 그러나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하나님께 부어드리며 말했다. 하나님, 저는 이 물을 마실 수 없습니다. 이것은 그저 물이 아니라 저들의 생명의 피입니다. 저들이 목숨을 걸고 가져온 것입니다. 그는 끝내 물을 마시지 않았다. 세 용사가 바로 이러한 일을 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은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는 그러한 표제가 붙어 있습니다. 이는 다윗이 자신의 전 생애를 회상하면서요, 여호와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와 구원에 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시로서 다윗과 함께했던 용사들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어요. 이를 통해서요, 저는 세 가지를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다윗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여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를 잘 하는 자가 말하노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높이 세워진다라는 것은요, 비천한 신분에서 벗어나 이스라엘의 왕이며 열방의 으뜸이 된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 부음 받은 자는요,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와 지원, 그리고 특별한 관계 형성을 나타내는 말로서 이는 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다라는 뜻으로 다윗의 신앙 고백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이 땅의 진정한 통치자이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자신의 믿음의 고백이 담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 절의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여호와의 영이, 네, 모기가 있네요. <laughs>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심이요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는요, 하나님이 다윗을 선지자로 세우셨음을 나타내는 거예요.
어, 이를 뒷받침하듯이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의 말씀 이어서 읽어볼게요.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이어서 삼십 절입니다. 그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라고 이야기해요. 사도행전은요, 그가 선지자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듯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에게 대언하는 존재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은 그분의 말을 다윗의 혀에 두었고요. 다윗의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될 수 있었던 거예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도 다윗과 같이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게요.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택하셨고 부르셨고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인 우리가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담대하게 선포하기를 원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말씀 앞에 멈춰서서 우리의 언어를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우리가 살아가는 그곳에서 어떠한 말을 하고 있는가? 나의 말을 통해서 정말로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의 입에 두었고 다윗의 혀에 두었고 다윗을 선포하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내가 이야기하고 내가 선포하는 것이 과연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세우는 말이었는가를 돌아보면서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고 나를 하나님의 대언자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거룩한 나라로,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부르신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담대하게 선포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곁에는 충실한 용사들이 있었습니다. 팔백 명을 한 번에 쳐 죽였던 요새 밧세벳이 있었고요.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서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도망칠 때 다윗 옆에서 블레셋 사람들이 대적하며 싸웠던 엘르아살이 있었고 또한 삼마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뿐만 아니라 다윗이 베들레헴 우물을 간절히 사모한다라는 말을 듣고 다윗이 명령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을 위해 목숨을 걸고 적진을 뚫고 나아가 베들레헴의 우물을 떠왔던 이름 모를 세 용사도 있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다윗 곁에는요, 정말로 너무나도 아름답고 위대한 조력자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우리는 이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다윗 옆에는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가득했는가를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해요. 이것을 우리가 어떠한 것을 근거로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생각해야 하는데 그 근거는 무엇이냐? 우리가 수요일과 그리고 어저께 목요일날 묵상했던 다윗의 찬양을 근거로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 찬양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은 보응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심은 대로 그것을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즉, 다윗 곁에 그렇게 좋은 사람들이 가득해서 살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다윗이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종이었기 때문에 다윗 옆에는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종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목회를 할 때요, 흔히 이런 말을 합니다. 성도는 담임 목회자를 담당 목회자를 닮아간다. 즉, 담당 목회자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느냐에 따라서 그와 함께하는 공동체의 모습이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다윗 옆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가득했다는 것은 다윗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웠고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충성스러웠던 사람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는요, 그냥 막연하게 이 다윗 옆에 있는 사람들이 너무 부러웠는데 제가 다시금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야, 그래, 내 옆에 만약에 이러한 사람들이 없다면 내가 하나님 앞에 그러한 사람이 아니어서 그렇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아, 하나님 앞에 바른 자가 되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다윗과 같이 이러한 좋은 동역자들이 있기를 소망하신다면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좋은 동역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그리고요, 어, 제가 읽는 그 말씀들은 더보기란에 제가 띄워놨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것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월요일부터는 자막을 다시 잘 넣을게요. 네, 나이자매가 열심히 다시 어, 해주기로 했으니까요. <laughs> 이를 위해서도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셋째, 여호와께 부어드리는 다윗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세 용사가 블레셋 사람의 진영을 돌파하고 지나가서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길러가지고 다윗에게 왔으나 다윗이 마시기를 기뻐하지 아니하고 그 물을 여호와께 부어드리며 라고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윗이 베들레헴 우물을 간절히 사모한다는 말을 듣고 명령을 내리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적진이 가로막고 있었던 그 베들레헴으로 세 용사가 그 적진을 뚫고 지나가서요, 그 물을 길러서 다윗에게 왔는데 다윗은 그 물을 마시지 않고 하나님 앞에 부어드렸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냐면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 중에서 포도주를 부어드리는 전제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전제는요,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헌신적인 봉사, 그리고 주를 위해 생명까지도 기꺼이 내놓을 수 있는 거룩한 희생을 상징했다라는 거예요. 즉 다윗은요, 세 용사가 떠온 물을 자신의 용사들의 피다라고 생각하면서요, 그 피를 여호와께 부어드림으로써 자신의 권력을 사적인 만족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모든 영광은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받으셔야 한다라는 믿음의 고백으로 자신의 포도주를요, 아니요, 자신의 이 물을, 그 자신에게 와 있는 이 물을 다 하나님 앞에 올려 부어 드린 것입니다. 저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아, 진짜 다윗이 대단하구나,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할 수밖에 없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리더자는요, 이렇게 자꾸만 어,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다 보니까요, 어떻게 될 수 있느냐, 마치 자신이 무엇인가 된 것 마냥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 자신이 한마디 했는데 그 한마디에 이 세 용사가요, 정말로 목숨을 걸고 물을 떠왔을 때 다윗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 권력에 취할 수도 있고요, 그것에 흠취해서요, 야, 내가 이렇게 대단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무엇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요, 하나님을 기억하고요, 하나님께 그 모든 것들을 부어드리면서 나는 아니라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십시오. 내가 주목받고 정말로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드러나셔야 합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특별히 제가 이렇게 살아가야 함을 다시 한번 말씀 앞에 깨닫게 되었습니다. 우리요, 자꾸 우리가 드러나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우리가 무엇이 된 것 마냥 다른 사람들의 섬김을 마땅하게 받으려고 하지 말고요. 주님이 이 땅에 섬기러 오셨다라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다른 사람을 섬기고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높여드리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붙잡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앞에 깨어있게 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말씀을 바라보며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아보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좋은 사람들이 있기를 원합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하고 헌신된 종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나는 어떠한 모습으로 서 있는지 돌아보고 우리의 삶의 모습을 돌이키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의 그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들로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의 입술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입술에 있는 것이 하나님의 덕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면 다시 한번 돌이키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술에 두어 우리가 말할 때마다 주님을 높이고 우리가 말할 때마다 주의 나라를 선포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을 우리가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말씀 앞에 아버지시여, 제가 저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 저, 제가 영광 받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올려드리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 삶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말읽목 가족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이렇게 함께 말씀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어, 특별히 시월 삼십일 이번 돌아오는 주일은요, 종교개혁 주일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어, 이때를 할로윈 데이로 지키고 있어요. 제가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이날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지를 어, 영상을 짧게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데이를 즐기는 것이 좋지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하는지 생각하시고 그리스도인이라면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결단하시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삶의 자리가 시작되는 월요일 날 또 만나도록 할게요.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 만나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아니요, 월요일 날 만나요. 안녕! <laughs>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